네, 이어서 저도 발표 드리겠습니다. 사실 오늘 그 원래 제목은 커뮤니티 케어와 또 사회 안전망인데 아시다시피 이 장애인 커뮤니티 케어가 아주 성숙한 궤도에 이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회 안전망에 대한 부족, 그 문제의식을 깊이 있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또 이걸 얘기하자니 그동안 많이 지적되어 온 이야기들을 또 중복으로 얘기할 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다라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한 변화가 필요할까라고 하는 터닝 포인트에서 제가 좀 앞서 말씀해 주신 김양욱 팀장님의 사례를 통해서도 고민했던 부분이고 또 이번에 이 옥천군 노인장애인 복지관에서 노인 동년배 상담에 관한 것을 저도 같이 모니터링을 진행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앞으로 그 재전환의 시점에서 고민해야 될 그 요점들이 어떤 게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당사자 주의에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코로나19와 함께한 사업들 지금 옥천군의 사례를 우리 사진으로도 보고 또 지금 앞서 팀장님께서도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이런 자리가 사실은 가장 당사자주의가 또 실현이 되고 또 이들의 목소리가 집약이 되어서 전달이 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소통이 잘 되지 않는 이 비대면의 이 코로나 상황이 이 장애인의 당사자주의를 더 저해하는 가장 큰 요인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커뮤니티 케어에서 지향하고 있고 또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림에서 보고 계시다시피 장애인을 둘러싼 여러 다양한 공적과 민간 어떤 사적인 이러한 지원 기관들이 원활하게 유기적으로 그 중심을 지켜주고 있고 또 이러한 것들이 공공성뿐만이 아니라 어떤 비공리, 어떤 또 영리와 비영리 차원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선택권이 보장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앞으로 이 커뮤니티 케어에서 우리가 좀 기대하고 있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대가 현실에서 원활하지 않다. 그래도 오늘 제주도의 사례를 처음에 좀 제가 요청을 저희가 드렸는데 이런 걸 선도하고 있고 또 이런 것들을 시도하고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또 일면의 또 진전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저희가 옥천군의 사례를 같이 고민하면서도 과연 이러한 이 방향성이 실제 우리 복지관 종사자들도 체험을 하고 있지 못하는데 당사자들이 이 커뮤니티 케어를 얼마나 체감할 날이 과연 몇 년이 걸릴까라고 하는 좀 회의적인 시각에서 좀 선도하고 있는 부분들을 좀 많이 배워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문제의식 또 어떤 촉구의 노력들이 병합이 될 필요가 있다라고 그 팀장님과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림으로 우리가 좀 기대를 하고 있지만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코로나 상황이기도 하고 이런 커뮤니티 케어가 사실은 우리나라의 자생적인 어떤 제도로서 발전되기보다는 서구의 사례를 통해서 도입이 되고 발전된 부분의 영향이 컸기 때문에 과연 지금의 코로나 상황에서 장애인을 바라보고 있는 커뮤니티 케어의 어떤 주된 문제의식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좀 짤막하게 어떤 가져와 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누구나 다 경험하고 있듯이 이 장애, 특히 코로나 상황의 경우에서는 좀 취약성과 위험성이 높다라고 하는 부분을 국제적으로 지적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 특히 위험과 위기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연결할 수 있고 연락할 수 있고 지원받을 수 있는 지원 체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코로나 상황에서도 가장 취약한 계층이다라고 할 수 있는 장애인 집단 안에서의 소집단을 또 분류해 본다면 여성과 아동, 또 중증의 경우에 또 장애가 심한 경우에는 이러한 위험이 더 높다라고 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국제노동기구에서도 장애가 갖고 있는 경우에 장애인들이 실제 이러한 위험이 더 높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상대적으로 더 낮은 어떤 고용에 대한 부분에, 그리고 고용 환경, 그리고 이로 인해서 사회 경제적인 위기가 더 가중된다. 그래서 지금 화살표가 쭉 위에서부터 아래로 나선형으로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러한 문제들이 결국 맨 마지막 하단을 보시면 여러 개의 요인으로 더 심각하게 가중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대안이 시행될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는 걸 볼 때는 일단 사회 경제적인 부분에서의 지원, 그리고 또 사회적인 보호 체계망, 그리고 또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연대와 유대를 통해서 통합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걸 강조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우리 지금 고민하고 있는 사례 중에서 당사자주의의 차원에서 지금의 커뮤니티 케어가 시행이 되고 있고 또 앞으로 발전을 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것들을 우리가 더 주된 그 관점에서 좀 관심을 기울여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저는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유럽연합에서 기본권에 관련된 여러 가지 장애인들의 이 시설에서, 그러니까 탈시설화에서 지역사회로 이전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방해 요인과 또 어떠한 추진 원동력이 있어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5개 영역으로 그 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용을 보면은 사실은 뭐 새로운 거는 절대 아닙니다. 탈시설화에 있어서 중요한 점, 그리고 이 탈시설화에서 지역사회의 어떤 거주로, 지역사회 그 생활로 이어지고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몇 가지 좀 주된 것을 강조했는데, 저는 우리나라의 경우에 조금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은 뭐냐, 지금 탈시설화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커뮤니티 케어에서 이야기할 때 좀 두 가지로 유형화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즉 탈시설화에서 우리가 지역사회로 이렇게 지역사회에 계속 거주할 수 있는 또 경로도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지금의 지역사회에서 거주하고 있는 장애인들의 삶은 또 과연 얼마나 이 통합의 돌봄의 사회에서도 제대로 실현이 되고 있는 건가. 그리고 또 하나의 축은 아까 김양욱 팀장님 말씀 주셨지만 사실 우리가 이 나이가 들수록 이 죽음을 맞이하는 곳이 집이 아니다. 대부분 병원이나 시설일 수밖에 없는 거는 그 추세인데, 이거는 장애와 비장애를 떠나서 다시 우리가 인생의 어떤 처음에 출생도 병원에서 태어나고 있듯이 마지막 죽음도 결국은 시설에서 맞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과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역사회 통합 돌봄에서 얼마나 존엄한 죽음과 인생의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사실은 여기까지 논의가 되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가 지역사회 거주에 대한 부분을 깊이 있게 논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고령장애인의 수가 늘어나고 있으면서 이런 부분들이 그냥 현재 무조건 탈시설화를 지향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서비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과연 우리의 이 마지막에 인생의 그 종착지를 어떻게 지역사회 거주 안에서 해결할 수 있을 건가, 조금 먼 미래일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이 이야기가 될 필요가 있고, 여기에서 나왔던 좀 한 가지 팁 가운데 하나는 그러기 위해서는 장애인 당사자의 어떤 의견, 그래서 이거에 대한 교육과 훈련이 필요하다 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에 관련된 종사자들의 재교육도 역시 심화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이제 이러한 이 사례를 통해서 정책적으로 어떻게 방향을 나아가야 되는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정답을 말씀드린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부분을 우리가 커뮤니티 케어에서 조금 더 고민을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 사례를 제가 통해서 짤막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발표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잠깐만 좀 계셨죠.
네.
우리 김영욱 팀장님하고는 언제 친구 먹으신 거예요? 예, 아까 전에 뭐 보니까 프로그램에 친구 먹기 프로그램이 있던데 두 분이 언제 하시게 된 거예요?
<laughs> 아, 예, 저희 학교를 같이 다녀서 예, 네네, 네네,
아, 그런 관계시군요. 직장 생활이나 연구를 통해서가 아니고.
네네. <laughs>
아, 예. 박사님, CBR이라고 지역사회 재활이라는 말을 옛날에 썼다가 요즘은 CBSS라고 쓴단 말이죠. 그게 뭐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나요?
그 재활이라는 관점하고 이게 supported 서비스잖아요. 뒤에 붙는 게 community based는 똑같고 재활이라는 관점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원에 대한 서비스 지원에 대한 얘기지요. 그러니까 이게 그 자립 생활을 영위하고자 하는 분, 저희가 의료적 모델에서 사회적 모델로 가는 그 상황이잖아요.
예.
근데 CBR의 개념은 사실은 의료적인 개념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CBSS로 바꾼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저 코로나 때문에 거기 이제 굉장히 위급 상황, 재난 상황에서 장애인이 고립되어 있을 때는 오히려 우리 지금 커뮤니티 케어 같은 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용자로서 이용의 권리를 찾기에는 코로나가 굉장히 오히려 걸림돌이 될 것 같은데, 코로나 때에 그 삶의 질을 보장받기 위해서 어떤 게 개발돼야 된다거나 어떤 제안하실 게 있으신 의견이 있으신지요?
네, 앞서서 제가 좀 잠깐 짤막하게 들었던 내용이라 부정확할 수는 있는데, 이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사실은 제가 커뮤니티 케어에서 지역사회 계속 거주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뭐 국외의 경우나 우리나라의 지향 목표도 그러긴 하지만요. 사실 제 개인적으로도 이게 당사자주의기도 하고 본인의 셀프 케어에 대한 인식이 확고하게 교육과 훈련, 동기나 실천화되지 않는다면 그 어떤 것도 조금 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지금 국외의 경우에서도 특히 보건의 부분에서는 이 코로나 상황에서 셀프 케어 아까 그 키트 같은 이런 부분들이 해외에서는 좀 서비스로 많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국외의 경우는 굉장히 다양하게 사회 보장이나 보건 의료에서 셀프 케어가 중요하고 이런 부분이 의료비나 정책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이제 국가나 정책에서 이용하고 있고 활용하는 측면이 높은데, 국내의 경우에는 사실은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셀프 케어는 대부분 장애인에서는 일상생활 신변 내지는 정신장애인 같은 경우는 좀 투약하는 관리 요런 정도만 의미가 정의되고 있어서 사실은 코로나의 경우에도 이게 커뮤니티 케어가 제대로 코로나의 이 상황에 작동을 했는가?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그래서 어떻게 보면 누구나 다 경험하는 혼란이기도 하지만 이런 게 전달 체계가 꼭 커뮤니티 케어가 아니더라도 지금의 복지관에서도 위기나 어떤 공적인 돌봄에서도 위기에 대한 대응의 체계가 있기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기제가 작동이 안 됐다라고 하는 부분을 볼 때 사실은 우리가 당사자주의의 관점에서 본다면 그런 공적인 돌봄의 문제에 대해서는 당연히 문제 제기나 강하게 개선에 대한 요구를 촉구하면서 이 당사자주의 관점에서도 과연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내가 변화돼야 되는 건가라고 하는 부분에서의 좀 노력도 더 적극적으로 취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저는 좀 개인적으로 가졌습니다. 근데 아마 실제적인 부분은 아마 또 우리 팀장님께서 이 부분을 저희가 또 오면서 계속 고민하고 있어서 아마 또 좀 더 얘기를 해주시기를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갑자기 넘어가네요. <laughs> 저희 복지관은 이게 사실은 농촌, 전형적인 정말 농촌 지역입니다. 인구도 5만밖에 안 되는. 근데 장애인분들의 대부분이 또 고령이십니다. 그러니까 노인 장애인 복지관 이어서 어떨 때는 노인 프로그램을 듣고 어떨 때는 장애인 프로그램을 듣고 이제 그렇게 하시죠. 그래서 아까 그 제주시에서 융합형 얘기를 사실 하셨는데 이게 노인 커뮤니티 케어와 장애인 커뮤니티 케어가 물론 분명히 다른 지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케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령 장애인 분들의 그 이제 그 교집합 접합점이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정책적으로 그 정말 세밀하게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의 당사자 욕구들이 좀 반영이 되고, 그리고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지 정말 만족할 수 있는가에 대한 것들이 좀 나와야 되는데, 사실은 그런 부분들이 없이 그냥 무조건 여기 돌봄 필요하니까 너네들이 한번 가서 봐, 이렇게 이제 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기 이제 DPI에서 좀 제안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